리니지 투 The Charm of 위브 가겠습니다. 화이팅들 하십시오. 캐리파스 쪽 언덕 위에 있습니다. 마검 집에 잘 보내주시고요. 화이팅 하겠습니다. 전부 다 에스테반만 보시면 돼요. 저 병신 새끼들은 지들이 유리한 상황인데 안 오고 저기서 <laughs> 저러고 있냐. 참. 다크룬. 다크룬 확인들 하세요. 다크룬 확인들 하십시오. 연어. 자, 자, 이브 찍고. 자, 이동만 그냥. 자, 밑으로 와. 일로 와. 나 갈 거야. 나 살려줘. 어. 자. 일로 와. 이브 찍고 와. 자, 뒤로 밑으로 내려가면서 저쪽 반대로 치고 돌 거야. 치고 돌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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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가질 못한다. 자, 내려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동만 해. 이동만 해. 이동만 해. 엔톡 마이크 내려놓겠습니다. 이동만 해. 돌아서 쳐야 돼. 일로 와. 와, 다 와. 우니. 다니아늘. 옆에 상어. 오케이. 자, 일로 와. 안 봐. 자, 다 파덜이다. 옆에 상어 봅니다. 상어 타겟 안 잡히고. 상어 보고 갈게요. 상어. 됐어. 저, 저 새끼 또 버프 바꿔왔네. 씨발, 우리 바꿔오라니까 왜 저 새끼가 받았냐. 우니. 정리하면서 가자. 오케이. 오케이. 뒤에 볼게요. 우니.
운이. 야, 우리 저 아기빈네도 같이 봐줘야 된다. 니코로빈. 건인님 파티, 니코로빈네 파티 봐줘야 됩니다. 자, 배틀 올려. 상어 뒤졌고. 네. 동네, 동네 루트. 사일 뚫어버리자. 뚫어버리자. 뚫어서 보내야 돼. 그냥 아예. 자, 유브 찍고 모여보세요. 자, 모여보세요. 안 봐. 하나씩 정리하자. 애들 부족 중이다. 우리가 얘들을 보고 있으면, 자, 상어. 공채수로 바꿀게. 다 후딱후딱 밀어버리고 가자. 공채수로 다 바꿔. 상어씨. 자, 단해 하늘. 배틀 올렸었잖아. 정, 자, 니코로. 오케이. 자, 뒤에 영광이 봅니다. 다시 뒤에 영광이. 자, 혼이, 혼이 봅니다. 혼이, 혼이. 자, 뒤쪽으로 빠져. 쟤네랑 섞이자. 서은별이랑. 서은별 찍고 들어와. 서은별 찍고 들어와. 어, 들어와. 서은별 찍고 들어와. 섞여야 돼. 서은별 찍고 들어와야 돼. 연동이. 연동이 버리고 은별이 찍어. 은별이 찍고 다 들어와서, 들어와서 교전해야 돼. 은별이. 은별이 돌중. 개파리. 자, 똘량이 찍고 갈게요. 극강도 살려와야 되겠다. 자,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살려오자. 자, 조조. 자, 여기서 할게요. 니코로. 혼이 먼저 봅니다. 혼이. 나 엑셀. 피작. 피작. 혼이 버리고요. 똘량님 시체 옆에서 할게요. 자, 운이 봅니다. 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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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이 무적중. 옆에 상어 넘기고 갑니다. 운이, 운이 무적 끝. 넘기자. 보내자. 자, 니코로. 옆에 조조 먼저. 조조.
조조. 조조 찍. 옆에 혼이. 다니안을. 너무 많다. 자, 부활하면서 자, 하... 자, 조조. 조조 부적중. 짤따이 칩니다. 조조. 넘겨야 된다. 배틀 얼마나 남았죠? 배틀 얼마나 남았죠? 자, 조조 찍. 은별이. 자, 마연. 자, 니코로. 자, 귀환감지 내가 걸었고, 내가 보낼게. 자리채 보냈다. 자, 니코로. 네. 니코로 안되고. 자, 영광이. 다시 조조 봅니다. 조조. 조조. 조조 넘기고 갑니다. 조조 찍. 조조 안되고, 조조 안되고, 다네하늘. 주문사, 주문사 한번 더 보내줘. 리셋 박어봐. 마감자체 리셋 박어. 다네하늘. 다시 조조 시체 봅니다. 조조, 조조, 조조 다시 보내고 갑니다. 조조, 조조 찍. 운이, 운이, 다시 상어. 배틀 언제 돼요? 상어 찍, 혼이, 혼이 찍, 용비, 용비 버리고. 자, 올려줘. 은별이. 공셋 가야 돼. 공셋 가야 돼. 단해하늘 다시 당구자. 단해하늘 찍, 노을이. 지금 털자. 털렸다. 넘기자. 넘기자. 털렸다. 넘기자. 네, 버려. 영강이. 자, 오케이. 영강이 버리고 자리채 다시. 자, 언니콜 되시는 분 바꿔보내야 된다. 자, 운이 봅니다. 운이. 자, 운이 찍, 상어 찍. 자리채를 보내야 됩니다. 음. 자, 용비 버리고. 자, 니코로 칩니다. 니코로. 니코로 칩니다. 디법 심합니다.
나 피작. 아, 저, 저기야, 보내야 된다고. 오케이. 캐릭 안 움직여. 니코로. 자배 중. 자, 또 되시는 분. 자, 단검들 먼저 잡자. 자, 조조. 조조. 조조 파달. 조조 파돌, 조조 파돌 중이다. 자, 살려서 콜하세요. 우리 콜하고 다시 진입하면 돼. 살아계신 분만 콜하세요. 살아계신 분만 콜해요. 괜찮아요. 아니, 어, 아군 밀었나 보다. 아, 아군 밀었나요? 어, 야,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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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요쪽, 서문, 서문 젠자리 쪽, 적들 세 파티 있어. 우리 여기서 존나 힘들게 싸우고 있, 어, 어, 서문 젠자리 쪽. 저쪽 다 밀었대. 어, 우린 잘했다. 빨리 와서 다시 부활하고 갑니다. 황진 일어나. 지금 일어나. 황진 찍고 점프해. 황진 찍고 점프해. 아니야, 이거 서문 빨리 와. 자틀 찍고 다 와. 빨리 와야 돼. 자틀 찍고 다 와야 돼. 어. 자틀 찍고 와. 서문 자틀 찍고 와. 음. 자, 빨리 와. 위, 위브인대로 와. 위브인대로 모여. 자, 이 초 전, 이 초 전. 자, 부활해줘. 오케이, 일어났어. 나 노블 주고. 제끼자. 씨발놈들, 가자. 어, <laughs> 야, 진짜 여기 존나 잘 막았다. 어? 아, 마지막에 우리가 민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어요. 고생들 하셨어요. 우리 진짜 힘들었네요. 저기서 세 파티랑 싸우고 있었어요, 우리는. 마검이랑. 뭐라고? 어, 대님 온 거 같은데 톡방에 안 오고 저러고 계시네. 어. 개돌이 있다. 씨발 룸사 새끼야. 잘 막았어. 그래, 저 정도면 밀만한 시간이다 싶었어.